지난 편에서 이야기했지만 일반적으로 핵물질 하면 위험하다라는 이미지가 가장 많이 떠오를 것 같은데요. 뭐 반전은 없습니다. 핵물질은 위험하기 때문에 잘 사용해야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런데요, 핵물질은 왜 위험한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핵물질이 위험한 이유는 바로 그 안에서 나오는 방사선 때문인데요. 도대체 방사선은 무엇이길래 위험한 것일까요? 우리가 그동안 막연하게 무서운 존재로만 여겨왔던 방사선. 이번 편에서는 방사선의 정체를 과학의 눈으로 하나씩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사실 핵물질에 대한 오해는 바로 이 방사선의 뜻을 잘못 알고 있기 때문에 시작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런 기호 많이 보셨죠? 가운데에는 동그란 원이 있고 바깥쪽으로는 세 개의 부채 모양이 붙어있는 이 표시는 방사선을 경고하는 대표적인 기호인데요. 이 기호의 의미만 알아도 방사선의 절반은 이해가 가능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방사선은 여기 동그라미로 표현된 방사성 물질로부터 에너지가 입자나 파동의 형태로 부채 모양처럼 공간을 통해 점차 전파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참고로요, 물체가 방사선을 방출하는 성질을 방사능이라고 하고 이렇게 방사능을 가진 물질을 방사성 물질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그런데요, 의외로 방사선은 우리 주변에서 아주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햇빛 속의 자외선, 리모컨의 적외선, 와이파이나 휴대폰에 사용되는 전파, 전자레인지의 마이크로파까지 모두 방사선이에요. 그러니까 방사선은 막연하게 무섭거나 특이한 존재가 아니라 우리와 함께 살아가는 자연의 일부인 셈이죠. 사실 대부분의 방사선은 에너지가 매우 낮아 우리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데요. 문제는 이 방사선의 에너지가 높아질 때 발생합니다. 방사선의 에너지가 충분히 강해지면 원자와 충돌할 때 전자를 튕겨내는 이온화 현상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렇게 물질을 이온화 시킬 수 있는 이온화 방사선이 바로 위험한 방사선으로 분류됩니다. 사실 이온화 자체는 상당히 흔한 현상인데요. 번개는 공기 분자가 이온화되어 방전이 일어나는 현상이고, 배터리는 양극의 금속이 이온화되어 전자를 내어놓으면서 작동을 하고 있죠. 그럼 이온화 방사선은 왜 위험한 걸까요? 우선 원자에서 전자가 떨어져 나가면 원자의 본래 성질이 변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전자가 꽉 차 있는 철은 녹이 슬지 않지만 전자가 떨어져 나가 이온화가 되면 녹이 생겨요. 다음 이유는요. 물질을 구성하는 원자들의 결합은 전자를 통해 이루어지는데요. 방사선이 전자를 강제로 떼어내 버리면 원자 간 결합이 끊어져서 결국 물질의 구조 자체가 망가지게 됩니다. 예를 들면 벽돌로 만들어진 벽에서 벽돌들을 붙잡고 있는 시멘트를 야금야금 제거하는 것과 똑같아요.
결과적으로 이온화 방사선에 물질이 노출되면 물질의 내부 구조가 손상되어 전혀 다른 물질이 된다고 할 수 있어요. 더군다나 방사선은 물질의 표면만 때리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물질을 통과할 수 있는 투과 능력이 있는데요. 집 밖에서 방사선이 벽을 뚫고 집 안에 있는 사람에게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이죠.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 인체는 이온화 방사선에 어떤 영향을 받을까요? 먼저 신경세포가 이온화되면 신호 전달에 문제가 생기고 면역세포는 이물질을 제대로 공격하지 못하며 생식세포는 유전정보를 안전하게 전달하지 못하게 되죠. 즉 신경, 면역, 생식 등 전반적인 기능이 무너지기 시작해요. 또 다른 문제는 디엔에이 손상입니다. 방사선이 디엔에이를 이온화시키면 이중 나선 구조가 끊기거나 비틀려 엉켜버릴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정상적인 세포 분열이 불가능해지고 결과적으로 암이 생기거나 세포가 스스로 죽는 상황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우리 몸의 대부분은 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런데 이 물 분자가 방사선에 의해 이온화되면 자유 라디칼이라는 반응성이 매우 높은 물질이 만들어지는데요. 이 물질들은 마치 작은 폭탄들처럼 세포 안에 단백질, 지질, 디엔에이 등 중요한 성분들을 마구 공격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한 번의 방사선 피폭만으로도 연쇄적인 세포 손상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이온화 방사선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고요. 그에 따른 위험도도 각기 달라집니다. 이온화 방사선은 알파선, 베타선, 감마선, 엑스선, 중성자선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먼저 알파선. 이건 무거운 헬륨액이 날아오는 거라 이온화 능력은 최강이에요. 하지만 덩치가 커서 수 센티미터밖에 이동하지 못하고 심지어 종이 한 장도 뚫지 못해요. 그래서 피부만으로도 충분히 보호가 가능한데요. 그런데 문제는 몸속으로 들어왔을 때예요. 알파선은 이온화 능력이 강해서 신체 내부에서 세포와 직접 접촉할 경우 피폭 위험은 최고 수준에 달합니다. 혹시 예전에요, 침구류에서 라돈이라는 방사성 물질이 검출되었다는 뉴스 기억하시나요? 라돈은 알파선을 방출하는 대표적인 방사성 기체로 호흡을 통해 우리 몸속, 특히 폐로 흡수될 수 있기 때문에 세계보건기구에서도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는데요. 그런 라돈이 포함된 침구류에 얼굴을 대고 호흡을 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쉽게 상상이 가시죠? 자, 다음은 베타선입니다. 얘는 빠르게 움직이는 전자로 알파선보다 훨씬 작고 가벼워요. 그래서 투과력도 더 강해 피부를 뚫고 외부 화상을 일으킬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깊은 내부 장기까지는 도달하지 못해요. 일반적으로는 베타선은 얇은 알루미늄 판 정도면 쉽게 차단할 수 있습니다.
베타선은 알파선에 비해 이온화 능력은 낮지만 체내에 들어올 경우에는 알파선처럼 인접한 세포 조직을 직접 공격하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비교하자면 알파선은 큰 미사일로 한 곳을 집중 파괴하는 느낌이라면 베타선은 총으로 넓은 주변을 연속적으로 공격하는 느낌과 비슷해요. 체르노빌 사고 당시 가장 문제가 되었던 방사성 물질들은 대부분 베타선을 방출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감마선과 엑스선인데요. 감마선과 엑스선은 알파선이나 베타선에 비해 이온화 강도는 약하지만 매우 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 물질 내부 깊숙이 침투할 수 있어요. 납 같은 두꺼운 고밀도 차폐제가 필요할 만큼 투과력이 강력하죠. 그 결과 알파나 베타선은 노출된 조직 근처만 영향을 준다면 감마선은 피부, 근육, 장기, 심지어 뼈까지 관통해 전신에 영향을 줄 수 있어 위험한 방사선 중 하나로 분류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방사선은 중성자선인데요. 중성자선은 핵폭발이나 원자로처럼 특별한 조건에서만 발생하는 방사선인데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압도적인 투과력입니다. 중성자선은 웬만한 건 다 뚫고 지나갈 수 있어서 두꺼운 콘크리트 같은 걸로 막아야 해요. 그리고 그 다음 특징, 중성자선은 다른 이온화 방사선과는 달리 물체를 직접 이온화시키지는 않습니다. 다만 수소, 탄소, 산소 같은 원자핵과 충돌하면서 양성자, 알파 입자, 핵조각 등을 튀어나오게 만드는 스위치 역할을 하는데요. 문제는 이런 입자들이 주변 인체 조직을 연쇄적으로 이온화시키면서 세포, 조직, 디엔에이까지 광범위하게 파괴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중성자선은 짧은 시간 노출만으로도 큰 피해를 줄 수 있고 투과력이 가장 강해 외부 피폭, 내부 피폭 상관없이 극도로 위험한 방사선으로 분류되고 있어요. 그런데 사실 우리는 자연에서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방사선에 꾸준히 노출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바나나에도 칼륨 사십이라는 베타선을 방출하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요. 뿐만 아니라 우리 몸의 디엔에이 같은 생체 분자에 있는 탄소 십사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 역시 미량의 베타선을 방출합니다. 다만 양이 매우 적을 뿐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방사선을 얼마나 맞아도 괜찮을까요? 우리가 방사선에 얼마나 노출됐는지를 말할 때 보통은 누적된 피폭량, 즉 지금까지 우리 몸이 방사선에 얼마나 노출되어 왔느냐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런데 좀 이상하죠? 방사선은 에너지라서 몸에 쌓이지 않고 그냥 지나가는 건데 왜 누적이 필요할까요? 그 이유는 방사선이 몸을 지나가면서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디엔에이를 끊거나 세포들을 공격하기 때문이에요.
원래 이런 공격을 받아도 우리 몸의 복구 시스템은 한두 번쯤은 잘 고쳐줍니다. 그런데 이게 자꾸 반복되면 어떨까요? 복구하는 도중에 또 맞고 또 맞고 결국 수리하다가 실수를 하거나 돌연변이가 생길 수 있고 그게 쌓이면 결국 암 같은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예요. 즉 방사선은 맞으면 맞을수록 병이 생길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양뿐만 아니라 횟수, 즉 누적이 중요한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과연 어느 정도가 괜찮을까요? 방사선이 인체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를 측정할 때는 시버트라는 단위를 써요. 그리고 우리가 노출되는 방사선은 자연 방사선과 인공 방사선으로 나눌 수 있는데 국제기준에 따르면 일반인은 인공 방사선의 연간 일 밀리시버트 이하, 방사선 종사자는 연평균 이십 밀리시버트 이하로 제한하고 있어요. 참고로 복부 씨티 한 번에 약 십 밀리시버트의 방사선에 노출된다고 하는데요. 씨티 검사도 적당히 받아야겠죠. 그리고 인공 방사선과 자연 방사선 누적 노출량이 백 밀리시버트가 넘어서기 시작하면 세포 손상 가능성이 생기고 암 발생 위험도 조금씩 증가한다고 보고되고 있어요. 특히 칠천 밀리시버트, 즉 칠 시버트가 넘어가면 생존이 어렵다고 하는데요. 예전 체르노빌 원전 폭발 직후 원자로 근처의 방사선 수치는 시간당 무려 삼백 시버트로 이곳에 투입된 일부 작업자들은 몇 시간 안에 방사선 장애로 사망했다는 기록이 있어요. 그런데 자연 방사선에 의한 노출은 지역에 따라 조금씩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세계 평균 노출량은 이 점 사 밀리시버트 정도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연평균 대략 삼 점 공팔 밀리시버트의 자연 방사선에 노출된다고 해요. 그 이유는 우리나라 국토의 대부분이 화강암이나 변성암처럼 방사선을 상대적으로 많이 내뿜는 암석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세계에서 자연 방사선 피폭량이 가장 높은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이란의 람사르 지역입니다. 이곳은 온천이 잘 발달한 지역인데요. 온천수에 라듐 같은 방사성 원소가 녹아들어가 지역 곳곳으로 흘러가면서 높은 방사선 수치가 측정되고 있어요. 기록에 따르면 이 지역 주민들은 연간 백에서 이백육십 밀리시버트에 달하는 엄청난 방사선에 노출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사실 이 정도 수치는 암 발생 위험이 높아지고 백혈구 수치 감소 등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여러 연구에 따르면 람사르 주민들의 암 발생률은 오히려 낮거나 비슷했고 심지어 염색체 이상도 적게 나타났다는 보고가 있어요. 그 이유는 아직 명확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역시 인간은 환경에 적응하는 동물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네요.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을 통해 방사선이라는 단어가 이제는 조금 덜 무서워졌기를 바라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공포의 대상도 이해와 활용의 대상으로 바꿔주는 것이 바로 과학의 묘미가 아닐까 합니다. 실제로 일부 방사선은 의료 분야에도 활용되고 있으니 참 아이러니한 일이죠. 그럼 여러분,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재미있으셨다면 꼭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꼭 다시 만나요.